어? 포켓몬빵이다.
어? 뭐야?
포켓몬빵이야.
가짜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치즈 초코파운드.
어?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자, 뚜아뚜지. 아쉽지만 오늘 우리 가는 날이에요. 시간이 빨리 지나갔어요, 그죠? <laughs> 뚜아야, 뚜아야 일어나. 뚜아야, 아침 먹으러 가자. 오늘 집에 가야 돼. 잘 살아, 괌. 우린 간다. 자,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내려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왜?
어? 포켓몬빵이다.
어? 뭐야?
포켓몬빵이야.
설마 해외 포켓몬빵이?
포켓몬빵이잖아. 저런 원삼 빵빵. 어머.
근데 왜 이렇게 빵빵해졌어? 초코 팡팡이라서 빵빵해졌나?
어?
가짜 아니야 이거? 모형 아니야 혹시?
아니, 띠부실 다 들어가 있어.
아 진짜?
띠부실 여기 들어가 있잖아. 봐봐.
우와,
오, 대박. 이거 까보자.
대박 사건.
진짜 까보자.
우리 밥 먹으면서 까보자.
그래.
너가 가지고 가.
엘, 엘,
식당, 식당 L. 아, 아, L, L, 어.
엘, 엘.
자, 엘베 타고 갈게요.
오늘, 오늘. 근데 이거 누가?
왜?
어?
어, 뭐야?
치즈 초코파운드.
어? 엘리베이터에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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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우리 지켜보고 있니, 혹시? 누가 우리 지켜보고 있니? 아니, 포켓몬빵을 주셨어. 두 개나 주셨어. 어? 근데 우리 띠부씰 다 모았잖아.
맞아.
예콩아, 우리 포켓몬빵 주셨다. 어, 엘리베이터에서 하나 주셨고, 그 다음에 복도에서 하나 주셨어.
근데 왜 이렇게 빵빵해?
몰라. 초코팡팡이라서 팡팡해졌어요. 신기하지? 와, 대박. 근데 유통기한이 지나서 빵을 못 먹을 것 같고 띠부씰이라도 가지려고. 뭐예요? 아보크. 제일 안 좋은 거 나왔어요, 아보크.
네.
수진 뭐야? 봐봐.
폴리곤.
봐봐. 오, 이 세대. 자, 이 세대. 아보크랑 폴리곤 투가 나왔어요, 진짜. 저희는 지금 바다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까지 생각, 아, 그리고
네.
이게 쿠폰.
오, 쿠폰도 바꾸려고요. 갑시다.
뭐야?
뭐야, 또 포켓몬빵이잖아.
뭐야?
응?
뭐야? 발챙이 빙글빙글 밀크요팡 여기 위에 있었어, 너? 이거 위에 있었어?
여기 이렇게 있어.
아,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야, 이거 띠부실이라도 좀 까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누가 도대체 이거를 포켓몬빵을 대체, 어? 숨겨놓은 걸까? 숨겨놓은 건지 버린 건지 흘린 건지 아무도 몰라. 발냄새빵.
뭐야? 딱 봐도 안 좋은데.
뭐야? 뭐야? 뭐 나왔어? 아, 이 깨비참이라니. 아, 이 깨비, 깨비, 깨비참. 뮤 한번 안 나와주나? 가자. 바다를 보러 나왔습니다. 마지막 날 되니까 날씨가 좋아지네. 이럴 수가. <laughs> 그지? 모래놀이 챙겨왔죠요? 여기 바다는 특이하게요. 파도가요, 저 끝에서 쳐요. 여기는 잔잔하고요. 파도 어떻게 치나 보여드릴까요? 줌 땡겨서. 끝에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파도가. 재밌게도 노네. 어? 저 예빠랑 저 예콩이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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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야? 엄청 수상한데?
내가 타봐야지.
뭐야? 뭐가 있어, 여기? 어, 뭐야? <clears throat>
아, 들켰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어? 대박!
포켓몬빵이다.
어, 바로, 바로, 바로 따보는 거야?
뭐야, 이건 또?
아, 나 이 포켓몬빵이 여기 숨어 있었는데 좀 약간 수상하던데 너가 숨긴 거 아니야, 혹시? 아니야? 아니라고?
오파.
뭐야? 우와, 이 세대다. 우파. 이 세대잖아. 우파, 이 세대. 저희 네 시 비행기인데 지금 열 시입니다. 여섯 시간 남았어요. 아우, 그지? 여기가 키즈클럽에 왔는데 이게 뭐냐면, 그, 삼촌들이 놀아주는 거예요, 애들하고. 아, 삼촌들이 놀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자, 오전 불 태우고 가야지. 자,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파데이. 어, ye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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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게더. 이모 삼촌들이 같이 수영도 해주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애들도 재밌어 하더라고요. 자, Hello, 하파데이. 재밌게 놀아. 저희 아이들은 지금 키즈클럽에서 신나게 놀고 있고 우리는 짐을 싸러 가고 있습니다.
짐 싸고.
잠시만요. 뭐 이상하다 이거. 포켓몬빵이 또 있는데요? 뭐 다섯 개째야.
다섯 개 아니야?
다섯 개째라고.
벌써?
어.
두 개 또 주웠단 말이야?
어. 자기 없을 때 다섯 개째야.
뭐야?
근데 이것도 유통기한은 지났거든? 살짝 지나가지고. 뭐야. 내가 볼 때 아까 예콩이랑 예콩, 예콩이 아빠가 좀 수상하거든? 아까 전에 우리 모래, 모래밭에서 몰래 약간 뭘 묻는 걸 내가 보긴 했는데, 하, 걔네가 흘렸나? 어쨌든 이거 띠부씰만 확인하고 이거 빵을 못 먹으니까 버리자.
뭘, 뭘 묻어? 그래도 돼?
어.
주인 있으면 어떡해.
아니야, 내가 볼 때 분명히 예콩이 내가 숨긴 것 같아. 빨리 가는 날 이거 요런 빅 이벤트를 선사해주나요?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맞지?
지났, 지났, 지났.
어머, 어떡해, 어떡해.
뭐야, 찢었어? 아, 진짜.
어. 어.
잘 좀 까, 까세요. 뭐, 뭐야, 찢었네, 진짜? 맙소사.
어우, 빵 쉽네.
빵 신내가 아니야. 이건 원래 딸기빵.
그래. 어, 어떡해.
아니, 뭐 벌레를 만들어놔요, 띠부씰을. 어? 찢어졌어요, 진짜.
죄송해요.
좀 잘 좀 까지, 좀. 아, 진짜. 자, 어쨌든 우추동입니다, 우추동.
왜 줘, 비싼 거?
아니요. 저희는 지금 이제 아이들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정말 I love 아이가 안 보이는데요? I love 티알씨인데. 어. 자, 그래서 괌에서의 마지막. <laughs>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슬프다. 그지? 저희가 여기 일주일 넘게 있었거든요. 예, 역시 아, 가기 싫어.
나도.
항상 여행은 이런 것 같아요. 짧게 있으나 길게 있으나
자기 혼자 가면 안 돼?
뭐 먹고 살 거야? 뭐 먹고 살 거냐고. 자, 우리 아이 아파데이, 정말 아프데이.
햇반 보내, 햇반 보내줘.
갈 때 되니까 내 마음이 아프데이. 가는 날 왜 이렇게 날씨가 좋고 난리야? 어?
내 말이.
어? 안 그래요, 여러분?
어떻게 된 거야?
항상 이래요. Hi, hello, thank you. 항상 갈 때 되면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어, 저기, 저기.
뚜아 나왔습니다. 뚜아야.
어머.
어이구. 뭐했어? 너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됐니? 어?
아니, 뭐냐고.
뚜아 왜 이렇게 많이. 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 있었는데?
예, 뚜아 안녕하세요. 뚜아 무슨 일, 거기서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어? 뭐야? 효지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 뭐야? 어?
둘이 싸웠어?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니? 뭐야? 어?
아빠 왜 이렇게 밥을 많이 떴어?
마지막이잖아. 마지막 점심이라서. 여기 보면은요, 잡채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뭐 김치, 밥, 제육볶음 아주 <laughs> 아주 풀코스로 떴습니다.
나도 잡채. 잡채 있어.
어?
나도 잡채.
어, 많이 먹어.
아, 죄송합니다. 많이 드세요. <laughs> 어, 뚜지. 고급 스킬. 원래 지금 짐 싸야 되는데 애들이 더 놀고 싶다고 해서 이십 분만 빠르게 놀고, 빠르게 놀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 분만. 뚜아, 어. 얘들아, 시간이 없어. 빨리 놀아야 돼. 더 타야 돼. 빨리 타, 빨리. 시간이 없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짐을 다 뺐습니다. 아쉽지만 꿈만 같던 시간들이 끝났어요. 어, 혹시 꿈 아닐까? 딱 꿈에서 깨면 집 아니야, 혹시? <laughs> 어, 막판까지 수영을 해서 여러분들 수아수지랑 예콩이 많이 탔죠? 처음에 왔을 때보다 엄청 많이 탔어요. 꼭 현지인 같아요. 저희는 지금 공항에 왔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출국 전에 먹는 모습이고, 여러분들 후회 없이 놀았죠? 네? 후회 있어요? 아, 후회 없어요? <laughs> 후회 있어요? 오케이. 다음에 또 놀러 오면 되니까. 다음에 또 놀러 오면 되니까. 자, 여러분, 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코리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깜빡한 게 있는데, 오늘 아침에 우리가 포켓몬빵을 다섯 개 주셨잖아요?
어.
내가 의심스럽다고 했잖아요? 혹시 예콩이네가 일부러 흘린 거 아닌가요?
아, 진짜.
아, 들켰다고? <laughs> 아, 들켰대, 들켰대. 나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머나먼 타국 괌에서 포켓몬빵이 떨어질 리가 없거든.
근데 그럼 어쩜 그렇게 고기 하나, 용기 하나, 고기 하나 그렇게 났지?
아, 덕분에, 예콩아, 예콩아, 덕분에 재밌었다. 자, 오케이. 자, 여러분, 갑시다. 저희는 대한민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